자, 다섯 번째 경기는 마이너스 조금 체급을 올려서 마이너스 65kg 라이트급으로 진행이 되게 되겠습니다. 의정부 원투무에타이 추선홍 선수 대 옥천팀 천하의 유정현 선수 간의 65kg 라이트급 일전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퍼스트리그 제7 익산 다섯 번째 경기 양 선수를 입장시키겠습니다.
네, 잠시 delay가 있었습니다만 다섯 번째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정현 선수 입장.
자, 옥천팀 천하의 유정현 선수, 18세의 유정현 선수가 먼저 입장하겠습니다.
이번 경기에는 양 선수 나이 차이가 상당히 좀 나는 그런 매치업이 되겠는데요.
<laughs> 네네.
유정현 선수가 2005년생으로 18살의 나이로 지금 그 라이트급 매치에 나서고 있는데요.
네네.
이에 맞서는 추선홍 선수가 나이 차이가 좀 상당합니다.
저희보다도 형님이신데요. <laughs> 저보다도 두 살이나 많으신 형님이십니다. 아, 맥스에서도 뛰었다는 정보가 지금 들어왔습니다.
의정부 원투무에타이는 이제 또 남일관장이 근래 선수들을 잘 뽑아내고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한데요. 자, 유정현 선수 소개되죠.
자, 맥스 쪽의 영어 아나운서기도 합니다. 추선홍 선수.
추선홍 선수가 76년생 46살의 나이로 링에 나서는데요.
네.
이게 조금 과장을 하자면 아버지와 아들뻘 되는 정도의 나이 차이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laughs> 경기 시작됩니다. 나이차 대결. 자, 서로 여유가 상당히 넘치는데요.
유정현 선수가 가볍게 로우 킥을 날리면서 거리를 좀 재보는 그런 모습인데요.
네. 아, 추선홍 선수 가드가 단단합니다. 오! 로우 킥 소리.
오, 로우 킥 강력합니다.
장내를 쩌렁쩌렁 울립니다. 아, 백스핀!
오, backspin blow 좋았습니다.
아, 유정현 선수도 만만치 않네요.
자, 하이 살짝 피합니다. 추선홍. 자, 펀치 러쉬 걸고 밀어봅니다. 킥으로 대응하는 유정현. 자, 로우 추선홍. 자, 펀치로
펀치 칠 것 같이 좀 이제 풀어주는 그런 feinting을 보여줬었죠.
예, 페인트를 걸어줬는데. 네. 다시 백스핀.
자, 지금은 로우를 하나 걸쳐놓고서 백스핀을 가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네. 유정현 선수는 나이가 어린데도 컨비네이션에 대한 이해도가 좀 있네요.
네, 그만큼 지금 지금은 조금 로우 킥 궤도처럼 보였었는데 하이 킥으로 올라가는 바람에 추선홍 선수 입장에서도 조금 당황스러웠을 것 같아요.
오, 좋습니다. 킥. 프론트 킥. 네. 자, 하이킥 좋습니다. 유정현. 살짝 거리 둡니다. 자, 추선홍 선수 압박해 볼까요? 자, 백스핀. 아, 살짝 데미지 있나요?
아, 들어가는 순간 조금 웅크리는 모습이 있었는데 약간 데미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Low kick, low kick.
Low 좋습니다.
안면 가드를 굳건하게 굳히고 있는 추선홍입니다.
야, 유정현 지지 않는 듯 콤비네이션으로 털어내 봅니다. 바디. 그러나 추선홍도 훅으로 대응. 자, 로우.
자, 궤도 약간 좀 비틀어져서 올라가는 낮은 어퍼였죠.
네네.
상당히 좀 추선홍 선수도 그렇고 유정현 선수도 스피디한 경기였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자, 추선홍 선수가 들어갈 때 살짝 조금 불편한 듯한 느낌도 보였던 것 같은데요. 뭔가 부상이 있는 것일까요?
야, 아까 또 이 백스핀 킥을 찼을 때 유정현 선수가 잠깐 움찔했었는데 맞은 부위를 놓고 보면은 가장 또 골절 같은 것들이 좀 잘 일어날 수도 있는 갈비뼈의 끝자락 쪽에 맞았거든요.
네네.
그것 때문에 일시적으로 좀 고통이 있었던 것 같긴 한데 2라운드에서 이게 지속적인 부상일지 아닐지 좀 확인이 가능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추선홍 선수가 지금 다리가 조금 불편한 듯한 느낌도 없잖아 있네요.
네, 그렇죠. 자, 로우로 유정현이 포문을 열어봅니다. 아, 바디. 자, 견제. 뭐였죠, 방금?
아, 이게 원래는 또 이게 선수들 간에 저렇게 대화하면 안 됩니다.
네네. 오, 좋습니다. 킥. 오, 미들 받아줍니다. 추선홍. 로우. 아, 바디로 꽂아주는 유정현. 유정현! 좋습니다. 아.
다시 한번 뒤돌려차기 시도를 했는데 이 부분에서 이제 뭐 킥 캐치 이후에 벗어나는 그런 유정현의 모습이었어요.
네, 백스핀. 유정현 선수가 백스핀을 상당히 많이 쓰네요.
유정현 선수가 이제 조금 뭔가 차분해진 듯한 느낌이 좀 나옵니다.
네. 추선홍 선수.
뒤돌려차기 상당히 좀 위협적이네요.
네, 묵직합니다. 자, 화이팅.
하이킥.
오, 어퍼, 바디. 자, 앉습니다. 오, 좋습니다, 유정현. 자, 바디.
자, 들어가다 지금은 다리 쪽에 걸리면서 조금 휘청했던 그런 유정현 선수인데요.
지금 안면에 걸렸습니다.
걸렸습니다.
다시 어퍼. 자, 추선홍 살짝 털어봅니다. 자, 로우.
유정현 선수가 2라운드 들어서 상당히 좀 차분해졌네요.
네네.
자세히 보고 그때그때 비어있는 곳에 그 공격을 찔러 넣어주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아, 구릅니다. 추선홍 선수 다운은 아닙니다.
슬립과 동시에 라운드가 마무리됐어요.
자, 다리가 아무래도 좀 불편해 보입니다. 추선홍 선수.
네, 1라운드 중반 이후 2라운드 시작해서 나올 때부터 다리가 조금 불편해 보이는 그 느낌이 좀 있었는데요. 반면 유정현 선수가 2라운드 들어와서는 상당히 좀 차분해지면서 상대 선수가 가드를 굳히고 있는 상태에서 거기거기 여기저기 이제 자기가 필요로 하는 적재적소의 공격을 찔러 넣는 모습이 있었어요. 특히 바디가 상당히 좀 묵직했죠.
그렇습니다. 자, 맥스리그에 못지않은 상당히 테크닉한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추선홍 대 유정현, 유정현 대 추선홍. 실전 좋은 마지막 라운드 3라운드 진행하겠습니다. 자, 가볍게 터치 글러브, 서로를 격려하는 양자. 그러나 컨비네이션은 용서 없습니다. 자, 묵직합니다. 추선홍.
양쪽 다 묵직한 로우 킥을 서로의 왼발에 날려주고 있는데, Middle!
오, middle low kick 컨비네이션 펀치 바디.
Low! 위아래로 흔들어주고요.
자, 유정현 좋습니다. 오, 지금 살짝 위험했습니다. 하이. 백스핀.
들어가다가 지금 백스핀 하나 또 허용했는데요.
네. 오, 좋습니다. 유정현. <laughs> 어퍼. 미들. 바디에 꽂힙니다.
자, 유정현 선수가 조금 부상인가요? 어딘가가 안 좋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움직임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강력한 훅.
추선홍 선수가 1, 2라운드에 비해서는 지금 스텝이 많이 정지된 상황이 됐네요.
네네. 아, 백스핀 킥 다시 밀어넣어봅니다. 아, 다시 백스핀.
아, 들어가면서 지금 안면 허용하고 있습니다.
네. 유정현 잘 보고 받아칩니다. 미들 좋습니다. 유정현 프론트. 그러나 추선홍. <laughs> 백스핀을 돌려줍니다. 유정현. 아, 지금도 방금 백스핀 블로우를 날리려고 그랬죠. 자, 카운터 추선홍 좋았습니다. 미들로 받아주는. 그러나 펀치 추선홍. 자, 미들 다시 꽂습니다. 유정현.
안면 스트레이트가 꽂히는 순간 마무리되네요.
자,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laughs> 추선홍 선수 고개를 절레절레 하는데요. <laughs> 자, 유정현 선수 상당히 날카로운 공격들을 많이 퍼부어줬고, 유정현 선수도 노익장이라는 말이 어울리지 않는 묵직한 백스핀 킥으로
뭐 40대 선수라고 볼 수 없을 정도로 스피드와 파괴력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이번 경기의 승자는 심판 3대0 판정 청파나 옥천팀천의 유정현 선수의 승입니다.
자, 옥천 팀천하 유정현 가볍게 승리를 가지고 갑니다.
뭐 추선홍 선수가 비록 패배를 하긴 했습니다만 화끈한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그래도 자신이 아주 건재함을 좀 증명해 보이는 그런 매치이긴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